1분간의 매일묵상 9월 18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좋은 일을 할 줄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곧 죄가 됩니다. 야고보 4장 17절. 우리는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죄악을 범할 뿐 아니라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하지 않음으로써 죄를 짓습니다. 우리 주위에서 선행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되어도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양심을 성찰하여 이와 같이 선행을 등한시해서 죄를 짓지 않았는지 살펴봅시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를 도와주시어 언제나 선한 일을 하게 하소서. 형제 자매들을 위하여 축복을 빌어줄 수 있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